자, 들어가겠습니다. 넘겨보세요. 넘기시면은 페이지 288, 288로 가십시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프린트에 1번 문제를 냈는데 굉장히 잘 나와요, 얘가. 그래서 갈게요. 아까 금융 쪽 위험을 했었고요. 들어가 볼게요. 부동산 투자 위험의 유형입니다. 부동산 투자 위험의 유형. 위험의 유형으로 가죠. 그래서 이제 앞자 맞다면 사금법인유예요. 사금법인유. 법인유가 됩니다. 사는 뭐냐면 이제 임대사업을 해요. 그 사업상의 위험은 사업에서 자체에서 오는 위험이에요. 그럼 내가 임대사업을 하려게 되면 수익이 안 나와줘야 돼요. 수익이 나와줘야 돼요. 나와줘야 되죠. 세 가지가 있어요. 시장 위험, 그 다음에 운영 위험, 위치적 위험인데, 임대사업을 하게 되면요, 시장은 항상 고정적입니까? 변합니까? 변하죠. 내가 이제 오피스텔을 져서 임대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시장이 경기가 침체될 수도 있잖아요. 항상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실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변한다. 피할 수가 없어요. 수요 공급의 이제 변화로 인해서 일어나는 거는 피할 수가 없다. 운영을 하면서 근로자가 갑자기 파업한다든가, 이 운영과 영업이 동일하거든요. 영업 경비가 많이 들어간다. 영업 경비의 변동이 되고요. 근데 위치적이라는 자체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왔었냐면 29번지에 오피스텔을 제가 졌어요. 개발하려고, 임대사업하려고. 근데 옆에 이제 공동묘지가 들었으면은 이 가치가 떨어지죠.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냈었냐면, 자, 지금 바뀌었다는 거는 주변 환경이 바뀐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절대적 위치가 아니라 상대적 위치가 바뀐 거예요. 그죠? 그럼 절대적 위치는 바뀌어요? 절대적 위치는 안 바뀌어요. 그럼 얘가 떨어졌다는 거는 상대적 위치가 바뀐 거죠. 그 상대적 위치가 바뀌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시험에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금융 쪽은 아까 지렛대 효과입니다. 우리 사금법인유로 암기하시는데 그 지렛대 효과가 나와서 금융 쪽은 자금의 융통이니까 부채를 많이 빌리면 위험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만약 전액 자기 자본을 한다면 금융상 위험은 안 생겨도 지렛대 효과는 발생하지 않겠죠. 자, 법은 안 바뀌어요. 항상 바뀌어요. 바뀌죠. 법률 쪽은 법이 바뀌어서 그래요. 정책이 변화된다든가 갑자기 또 규제할 수가 있죠. 변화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인플레에다가 별표 쳐보세요. 이따가 제가 갈 건데 얘가 시험 문제 엄청 잘 나와요. 그래서 이따가 첫 번째 지문이 얘인데, 자, 인플레라는 자체는 지속적인 물가가 상승해요. 그럼 물가가 상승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은행 입장을 물어봐요. 은행 입장. 대출자는 지금서부터 계속 받고 있는 그러한 그 이자가 낮아지기 때문에 고정이자와 변동이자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원금의 실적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고정이자 대신 변동이자를 선호한다는 게 잘 나옵니다. 자, 찾아드릴 거고요. 자, 유동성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자산을 현금화시킬 수 있는 게 유동성이에요. 금은 현금화가 빠르죠. 유동성이 높습니다. 근데 부동산은 높은 환금성이에요. 돈을 받기 어렵게 낮은 환금성이에요. 유동성이 굉장히 낮죠. 그죠? 그래서 급매로 오면 이제 손실이 올 수 있다. 낮은 환금성으로서 우리가 이제 손실이 올 수 있다. 자, 펜 들어보세요. 자, 사업상 위험 갑니다. 사업상은 사업 자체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수익성과 관련이 돼요. 시장은 수요 공급의 변화고요. 그 다음에 운영은 근로자 파업, 영업경비 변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긴 안 나왔지만은 아까 위치적은 절대적 위치가 바뀌어서 그래요. 상대적 위치가 바뀌어서 그래요. 상대적 위치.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금융 쪽은 아까 했었고, 법적은 그냥입니까? 법이 바뀌어서 그렇습니까? 그럼 법적 환경에, 자, 따라서 법적 환경의 변화. 그럼 법적이 중요한 거예요? 환경이 변했다는 얘기예요. 바뀌었다는 거죠. 인플레이션 발표. 아까 인플레이션이 발생되면 대출자는 화폐 가치가 하락하니까 고정이자보다는 어떤 이자를 더 대출하기를 원하겠어요. 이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엄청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원리금 상환 부담을 크겠죠. 유동성은 현금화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손실 가능성이 있다. 현금화가 전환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오늘 프린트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1번 문제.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이 예상되면 대출자라고 돼 있죠. 그럼 대출자는 고정 대신에 무슨 이자를 선호합니까? 변동. 이거 가장 유력해요. 한 3번 정도 나왔거든요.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 나름대로 이제 291페이지 가셔서 수익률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수익률이 이제 기대 수익률, 요구 수익률, 실현 수익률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이 세 가지의 이 수익률을 먼저 종류를 아시고 그 다음에 넘기시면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과의 관계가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인데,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기대 수익률이라는 건 뭐냐면 갑돌이가 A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어요. 1억짜리. 그럼 항상 투자한 후에 분석해야 돼요. 그 전에 분석해야 돼요. 전에죠. 그래서 이거를 기대 수익률을 예상 수익률이라 그래요. 예상. 그래서 미래를 예상합니다. 사전적, 아직 투자하기 전이죠. 사전적이다. 기대 수익률을 예측해요. 그래서 우리가 1억이라는 자체가 투자 비용입니다. 투자 비용. 내가 1억을 투자해요. 비용이 나갔죠. 투자 비용이 나갔고, 그 다음에 이걸 시장 가치라 그래요.
그럼 시장에 있는 가치는 다 아니까 이게 객관적입니다. 그래서 이 수익률도 객관적인 수익률로 볼 수 있어요. 다 아는. 그럼 1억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예상 순수익을 보는 거죠. 예상 순수익을 2천만 원을 받습니다. 자, 그럼 20%니까 이제 기대 수익률이 20%인데, 자, 중요한 거는 저도 이제 요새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데 부동산에 항상 투자하려면 이걸 그냥 투자해야 됩니까? 다른 거와 비교해 봐야 되겠습니까? 비교해 봐야 되죠. 그게 이제 요구 수익률이에요. 그러니까 요구 수익률은 최소한 보장되는 거죠. 자, 그래서 최소한 내가 이 정도 정도 나와줬으면 합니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 우리가 보통 투자자들은 보통 어떻습니까? 정기예금 이자보다는 높게 나오길 원하겠죠. 따라서 최소. 그래서 정기예금 이자는 낮죠. 그래서 만약에 연 2%다. 그럼 그냥 해요. 2%만큼 요구해요. 그럼 얘가 더 적으면 투자 안 하겠죠. 얘보다 얘가 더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기대 수익률이 요구수보다 커야지만 저 대안을 선택을 하고요. 작으면 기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거기 보시면은 실현 수익률이라는 게 있어요. 실현이라는 걸 거꾸로 하면 현실이죠. 그러니까 현실에 실제로 달성되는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1년 후가 돼봐야 아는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익률. 자, 그럼 이거는 지금 알아요? 1년 후에 알아요? 지금 모르죠. 그래서 의사결정에, 투자 의사결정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검증에 쓰이는 거죠. 그래서 연 25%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건 1년 후니까 사후적이다. 그래서 단어를 제가 이제 찾아드릴 텐데, 기대 수익률은 이따 예상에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요거는 최대예요, 최소예요. 최소, 최대가 아니다. 최소 보장되는 거고, 실현은 현실이다, 사후적이다. 자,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밑에 291페이지 가시면 기대 수익률 있나요? 그건 예상 수익률이에요. 기대 수익률, 예상 수익률, 기대 수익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게 내부 수익률이라는 단어가 있나요? 내부 수익률이라는 건 뭐냐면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중에 이게 내부 수익률이라고 등장하거든요. 기대 수익률이. 내부라는 건 뭐냐면 얘가 투자하려는 자체의 수익률을 얘기를 해요. 그죠? 근데 자, 요구 수익률은 뭐냐면, 자, 요거는 최소한 보장되는 것은 얘 A 대안이 아니라, 자, 따라해보세요. 다른 대안. 다른 대안 뭐예요? 제가 아닌 은행 예금이자가 될 수 있고 다른 부동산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요구 수익률은 외부에서 원하는 수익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외부 수익률이다. 이렇게 한다. 그래서 암기 기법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가져가세요. 그래서 내부 수익률이라고 한다. 기대는. 요거는 최대예요, 최소한의 수익률이에요. 필수적, 외부적이죠. 그래서 이제 얘가 우리가 요구 수익률은 이제 시간에 대한 비용과 위험에 대한 비용, 기회비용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얘를 이제 여긴 표현 안 됐지만 기회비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경제학에서 기회비용은 이제 포기한 비용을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20% 나오면 요 2%를 포기했죠. 그다음에 기회 비용. 그래서 요 수익률에 대한 기회를 포기한 한 셈인데 그냥 우리가 어떤 비용을 낸 게 아니라 생각한 비용이에요. 내가 포기한 비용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시간에 대한 비용, 위험에 대한 비용은 나중에 설명할 거고요. 여러분들 실현을 거꾸로 하면 현실이죠. 그럼 이건 현실적이라는 것 동그라미 치시고 투자했어요. 투자가 이루어진 후에요. 사후적이죠. 그래서 1년 지나면 역사적이다 이렇게 보시는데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넘기시면은 두 번째 문제가 292페이지 가시면 양가로 3번이 시험 문제가 잘 나와요. 별표 3개 치시기 바랍니다. 3개. 그래서 동그라미 1번과 2번을 지금 얘기할 건데 거기 이제 키포인트가 기대 수익률이에요. 이제 그걸 이제 잡으시는데, 자, 이게 처음 하실 때 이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자, 들어보세요. 들어갑니다. 자, 투자에 대한 판단은 우리가 저 A 대안을 투자하려면 기대됐던 게 요구됐던 것보다 커야 돼요. 자, 그럼 요구보다 크게 되면은 기대 수익률이 선택을 하겠죠. 그럼 투자 수요들이 늘어나요. 그죠? 그럼 투자 수요가 늘어나니까 막 들이대요. 살려고 하는 수요가. 그러면 가격이 안 올라갈까요? 가격이 올라갈까요? 올라가 버려요. 근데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자, 지금 투자를 안 했어요. 자, 따라서 투자를 아직 안 했다. 안 한 상태에서 가격만 올라가 버리죠. 그럼 내 투자 비용이 1억이 아니라 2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수익이 그대로니까 기대 수익률이 오히려 하락하게 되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게 잘 나와요. 기대가 하락했다는 거. 하락해서 나중에는 기대와 요구가 같아져서 균형으로 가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구가 크면은 투자하시겠어요? 투자를 안 하시겠어요? 안 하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기각해요. 그럼 살려는 사람들이 줄고 가치가 하락하는데요. 여쭤볼게요. 투자를 했나요? 투자를 아직 안 했나요? 자, 따라서 가격만 떨어진다. 내가 1억이 아니라 5천 있으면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런가요? 그럼 5천, 1억이 2천보다는 5천에 대한 2천이 더 수익률은 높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기대 수익률은 반대로 간다. 반대로 가요. 그래서 기대 수익률은 항상 반대로 가기 때문에 얘의 포커스를 맞춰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같아진다. 자, 그럼 우리가 출제 오늘은 지금 문제 2번을 풀어볼 건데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얘를 물어볼 가능성이 커요. 그죠? 그럼 편법으로 가는데 나중에 얘네들이 안 같아져요? 나중에 같아져요? 같아지죠. 같아지려면 자, 따라서 기대 수익률은 반대로 간다. 자, 지금 크죠? 이게 같아지려면 나중에 상승해야지 같아져요? 하락해야지만 같아져요? 자, 얘는 지금 기대가 작죠? 그럼 하락해야 돼요? 얘는 상승해야 돼요? 상승해야지 같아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죠? 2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이제 필기를 해놓은 거니까 오늘 프린트 2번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도와드려 볼게요. 부동산 투자의 위험과 수익이 어떤 부동산에 대한 밑줄 쳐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요구가 기대보다 크다 그랬죠? 그럼 기대 수익률은 그냥입니까? 나중엔 반대로 갑니까? 그럼 기대 수익이 하락하겠어요? 점차 상승하겠어요? 상승한다. 중간에는 안 물어봅니다. 얘네들이. 그죠? 이게 가장 잘 나와요. 그래서 시험 문제 가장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293페이지로 갑니다. 가시면 아까 제가 요 시장 가치를 얘기했죠. 시장에 나와 있는 가치와 투자 가치를 갖고 투자 분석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장 가치는 뭐냐? 시세예요, 시세. 그래서 내가 요 부동산을 1억으로 사요. 시장 가치. 그럼 다 아니까 요거는 이제 객관적 가치죠. 객관적 가치. 그러면 여러분들 사갖고 내가 1억보다 적게 벌어야 돼요? 더 많이 벌어야 돼요? 이 불려야 되죠. 그죠? 투자 가치라는 게 커야 됩니다. 투자 가치가 내가. 투자 가치는 이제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으로 개인마다 달라요. 투자 가치라는 자체가 오른쪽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가시면 투자 가치라는 단어가 있나요? 그 맨 밑에 수식이 나와요. 투자 가치는 좀 약간 어려운데 예상 순수익을 요구 수익률로 나눠요. 자, 요구 수익률을 할인율이라고 적어보세요. 할인율, 할인율, 할인율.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음을 할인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럼 1년짜리 어음을 끊어주게 되면 1년의 가치가 미래 가치니까 현재 가치로 현금화시키는 거예요. 보세요. 할인, 할인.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왜 상품권도 가게 되면 현금화시키는 게 할인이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이 상품권이 굉장히 위험해요. 그 위험한 상품권은 그냥요, 이 할인율을 높여요. 그럼 가치가 떨어질 수 있죠. 그런가요? 부동산도 위험하면 그냥입니까? 할인율을 높입니까? 가치를 떨어지죠. 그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클 때 투자하고 얘보다 작으면 기각한다. 그래서 얘는 주관적인 성격을 갖고 있죠. 자, 제가 하라는 데만 체크해 보세요. 자, 오른쪽 투자 가치라는 단어가 있나요? 투자 가치는 객관적이에요? 주관적이에요? 할인율이 요구 수익률을 사용한다고 돼 있죠. 시장 가치는 주관적이에요? 2번 객관적이에요? 자, 그럼 박스 보세요. 어떤 가치가 어떤 가치보다 커야 돼요? 투자 가치가 시장 가치보다 크거나 때 투자하고 작으면 기각한다고 돼 있죠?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어디를 보여드리냐면, 자, 페이지 넘겨보세요. 294입니다. 294로 가시면, 자, 제가 요 요구 수익률이라는 게 있었죠. 그 요구 수익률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처음이시니까 295페이지 가시면 중간에 박스가 하나 있어요. 찾으셨습니까? 따라서 요구 수익률, 찾았죠? 그래서 그 구성되는 걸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요구하는 수익률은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은 무위험률을 잡아요. 투자자가. 자, 무위험률이라는 건 뭐냐면 무위험 자산의 수익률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정기예금 이자라든지 국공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그냥이에요. 위험하지 않아요. 확실하죠. 그래서 연 2% 주면, 자, 따라서 확실하다. 1년 지나면 주니까 따라서 시간의 대가, 시간의 대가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나만 2% 주겠어요? 다 2% 주겠어요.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정하단 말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한국은행에서 막 금리를 올리면 정금의 이자도 높아질 수도 있죠. 그럼 시간이 지나면 얘가 높아지면 요구하는 것도 커지겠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투자자에 따라 다른 것은 얘는 투자자와는 전혀 상관없고 일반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럼 투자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은 위험 할증률입니다. 할증률은 요건 따라서 위험의 대가. 아까 사금법인율이라는 게 있었죠. 저걸 갖다가 여기다가 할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위험의 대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2%를 더 할증하죠. 그래서 자, 오른쪽 그 박스를 보시면은 이 두 가지를 위험 조정률이라고 그래요. 위험을 조정한다. 그래서 위험 조정률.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하죠. 위험 조정률이고, 피셔 효과라는 건 뭐냐면 피셔라는 학자가 얘기를 해요. 미국 1930년에 미국의 대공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인플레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만큼 더 더하자. 그래서 예상 인플레만큼 가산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들어가 볼게요. 좌측에 맨 밑에 가시면은, 자, 우리가 오른쪽 가볼게요. 오른쪽 가시면은 기역의 무위험률이라는 단어가 있나요? 자, 무위험률은 그냥이요. 시간의 대가예요. 불확실해요. 중간에 확실해요. 그러면 이건 국공채나 이런 이자를 얘기를 하죠. B의 별표. 무위험률은 투자자에 따라 크기가 바뀝니까? 일반 경제상황과 관련이 됩니까? 투자자와는 무관하겠죠? 그럼 C는 뭐냐면 무위험률과 투자자의 위험의 태도는 서로 무관해요. 투자자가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자, 아까 저만 2% 준다 그랬어요? 다 준다 그랬어요. 그럼 모든 투자자한테 이거는 동일하거든요. 맞나요? 자, 위험 할증률은 따라서 위험의 대가. 자, 이건 이제 분산 투자가 이제 포트폴리오 배우실 텐데 분산하더라도 피할 수 없어요. 체계적 위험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수해야 되니까 이 위험은 체계적으로 피할 수 없는 위험이라는 거 꼭 체크하시고, 투자자에 따라서 성향이 달라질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위험의 대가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위험과 수익은요. 자, 따라해 보세요. 비례관계. 그 위험이 증가하면 할증률이 감소하겠어요? 증가하겠어요? 그 요구하는 것도 커지죠. 근데 아까 제가 여러분들 이 요구 수익률은 그냥 있어요? 할인율이었어요.
그럼 이게 커지면 많이 할인하죠. 그럼 가치가 하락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밑에 위험과 요구 수익률은 비례관계고 부동산 가치와 어떻습니까? 위험과 요구 수익률은 비례관계라고 돼 있죠. 위험과 가치와 요구 수익률은 반비례 관계입니다. 그죠? 자, 얘기해 볼게요. 아까 일로 와보세요. 만약에 어음 같은 게 위험하면 그냥요 할인율을 높여요. 요구수를 크게 하죠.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이 두 관계는 반비례 관계라는 얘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좌측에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양가로 2번을 가보세요. 그럼 위험과 수익 관계는 따라서 상쇄 관계, 상쇄가 비례됐다는 얘기예요. 높은 위험 상승에서 높은 수익을 또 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비례 관계가 상쇄입니다. 그래서 부담하는 위험이 클수록 요구하는 수익률도 낮아지겠어요? 커지겠어요? 상쇄한다. 그래서 그건 체계적과 상쇄하고, 아까 요구 수익률은 위험 조정 할인율이라고 합니다. 장래 수익을 또 현재 가치로 환원하기 때문에 시간의 대가와 무위험률과 위험의 대가로 구성된다. 피셔 효과라는 걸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시면 됩니다. 잘 따라오셨고요.